피프티피프티 사건은 2023년 6월에 발생한 소속 연예인들에 대한 외부 세력의 접근과 관련된 사건으로 시작되었다. 소속 연예인들이 이에 대한 고소를 진행하면서 바이아웃 논란이 일어나며 여론이 어트랙트 측으로 기울었다. 저작권 문제가 발생하고 이에 대한 해명에서 어트랙트 대표는 돈을 받아 저작권을 사들였다고 주장했으나 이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다. 상표 문제도 발생하였고 어트랙트가 먼저 상표를 출원했다는 사실이 확인되었다. 이후에는 추가적인 형사 고소와 함께 작곡가들의 서명 위조 의혹이 제기되어 논란이 계속되고 있다. 2023년 6월 중순 소속 연예인들에게 외부 세력이 업무방해와 전자기록 등 성계에 대한 접근을 시도하면서 사건이 발생하였다. 이에 대한 고소가 제기되어 태한 멤버 측에서는 전속 계약 효력 정지를 요청하는 바이아웃 논란이 시작되었다. 이로 인해 여론은 어트랙트 측으로 기울게 되었다. 어트랙트는 곡을 판매하려는 의도로 보이며 바이아웃과 관련된 녹음이 공개되면서 완전히 안성일이 피프티피프티를 장악했다는 인식이 형성되었다. 등록된 저작권이 누구에게 속했는지 혼란이 생겨 이에 대한 어트랙트 대표의 대응이 논란을 일으켰다. 이러한 상황에서 저작권 문제가 발생하였다. 어트랙트 측은 돈을 지불하며 저작권을 샀다고 주장했지만 타인이 받은 돈으로는 해당 곡의 저작권을 보유할 수 없다는 의문이 제기되었다. 이에 대한 안성일 측의 해명은 수긍하기 어려운 부분이 많았다. 더불어 상표 문제도 발생했는데 어트랙트가 먼저 상표 출원을 한 것으로 확인되어 이 역시 어트랙트에 유리한 입장을 보여주었다. 두 회사 간의 상표 충돌과 이에 따른 분쟁이 예상되었다. 이후 여론은 어트랙트 쪽으로 계속해서 기울었고 탈퇴한 멤버 측에서는 상표를 추론하며 더 기름을 붓는 듯한 행동을 취했다. 이로써 어트랙트가 불쌍하게 여겨지며 관심이 더욱 집중되었다. 그러나 이러한 상황에서도 어트랙트는 또 다른 문제에 휩싸였다. 작곡가들의 서명 위조 의혹이 떠오르자 여론은 다시 긴장되었다. 받아온 서명과 나중에 온 서명이 다르다는 주장에 어트랙트 측은 부인의 여지가 없는 상황이었다. 이에 대한 입증이 필요한 상황에서 논란이 계속되고 있으며 더 기울어진 여론은 어트랙트를 더욱 곤란한 상황에 빠뜨리고 있다. 이와 함께 어트랙트가 추가적으로 형사 고소를 진행하며 사태는 더욱 복잡해지고 있다. 횡령과 사무소 위조로 대표를 고발하는 것은 큰 파장을 일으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며 어떤 결과로 끝날지는 아직 확실히 알 수 없는 상태이다. 회사의 경영 방식과 관련된 문제도 존재하며 여론은 어트랙트가 회심의 일격을 가했다고 여겨지는 현재의 상황에서도 불확실한 분위기가 지속되고 있다.